여러분 안녕! 제가 지금 나흘 만에 방송을 켰는데요. 삼 일 동안 골골대다가 이제 다 나아가지고 방송을 켰고 오랜만에 키는 김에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. 이번 컨텐츠는 트수 호구조사 쿨타임이 다 돈 것 같아가지고 호구조사를 할 겁니다. 근데 예전처럼 약간 너 몇 살이야? 너 닉네임 유래가 뭐야? 너 내 방송 왜 왔어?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궁금하고 제 방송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준비했고요. 추첨하면은 저 위에 방, 방송이 아니야. 저 위에 메모장 제가 띄워놓은 거 보이시죠? 저 질문들 답변을 미리 준비해놨다가 제가 호명하면 그때 이제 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첫 번째 당첨자가 누구일지 일단 봅시다. 다음! 실제 첫 번째! 승구님! 어! 채팅 쳤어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트위치 입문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 제 트위치 보려고요? <laughs> 아, 나 이거 뭔가 뿌듯하고 좋은데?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처음 본 스트리머 저겠죠? 제 트위치 보려고 했으니까? 아니면 좀 슬플 듯. <laughs> 아, 너무 좋아! <laughs> 너무 좋아! 자, 세 번째, 제 방송에 들어오게 된 이유가 뭔가요? 그러게요? 아니, <laughs> 그러면 제 방송에 정착한 이유가 뭐예요? 뭘 보고 정착했는지 모르겠... 예! <laughs> 아니, 일 번, 이 번 잘 대답해놓고 삼 번, 사 번에서 말아먹었네. 아, 답변 감사합니다. 아, 삼 번, 사 번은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일 번, 이 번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제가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드릴게요. 덜 나와서 계속 기침을 할 것 같아요. 상대성 일호님, 상대성 일호님, 트위치 입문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 내가 질문에 대한 대답 미리 준비하라 그랬지! 아하. <laughs> 좋아하는 유튜버분이 원래 트위치를 해서 간간하게 눈팅만 하다가 아하! 그치 그치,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일단 트위치에서 방송을 한 다음에 그걸 올리잖아. 나도 그렇고. 어, 근데 그분이 아니네? <laughs> 다른 분이 트위치 하는 거 보고 본격적으로 봤구나. 아니 뭐지? 그, 그분은, 그분은요? 아니, 아니, 감사합니다. 그럼 두 번째로 제일 처음 본 스트리머는 그러면 그 본격적으로 보게 된 그분은 누굴까요?
와, 다들 이렇게 본진을 갈아타는 거구나. 김준표님이요? 뭐 혹시 제가 잘 몰라가지고 사실 저는 스트리머 분들 잘 몰라요. 그래서 혹시 뭐 하시는... 아! 아! 저 알아요! 저 알아요! 어, 어, 나 알아, 알아! 마술! 마술이라 하니까 알아. 나 이제 알아. 나, 나, 맞아요, 맞아요. 저 알아요. <laughs> 저도, 저도 봤어요. <laughs> 제 방송에 정착한 이유. 정착, 정착이 맞나? 이분 오늘 처음 오셨어. <laughs> 정착 안 했어. <laughs> 아, 내일 시험이고 할 게 없어서. 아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쭉 와주시면 좋겠네요. 팔로우 해주시면 안 되나? 맞아요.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저희, 저희 초면이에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 발음이 안 되냐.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분 볼게요. 길밑줄, 양밑줄. 주언니? 내가 삼십 초 줄게. 이십오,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이, 이십, 어! 야! 왜 다들, 왜 다들 심폐소생술. <laughs> 뭐야, 이거. <laughs> 자, 길밑줄, 양밑줄님의 트위치 입문 계기가 뭘까요? 플레임님 보려고. 어, 그럼 제일 처음 본 스트리머가 플레임님이겠네? 근데 끝에가 대로 끝난 거 보니까 처음 본 사람은 플레임님이 아닐 수도 있어. 아, 제일 처음은 플레임님이야? 아하. <laughs> 이걸 본진 갈아치기를. <laughs> 그럼 제 방송에 들어오게 된 이유가 뭐예요? 나 이거 알아. 내가 얼불춤하는데 브레이크 잇 하고 있었는데 자기 맵이 썸네일에 보여가지고 들어왔어요. 이거야. 맞죠? 맞지? 나 알아. 그거도 있고. 아, 그래? 다른 이유도 있어? 관종, 관종, <laughs> 관종짓이라니. 내가 거기서 뭘 했는데 한 개 하도 많아서 집히지도 않아. <laughs> 뭐지? 나 거기서 뭐 했지? 한 게 너무 많은데? 아, 맞다. 아! 그거 내가 비웬이랑 친해진 계기야. 이거 썰은 제가 나중에 풀어드릴게요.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제가 언젠가 풀어드릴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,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. 아, 시원해.
일이일일일.
일일일일. <laughs> 아이엘! 아이엘엘 아이아이아이 엘엘 아이엘엘 아이님. <laughs> 바코드님, 안녕하세요. 살아계시나요? 갔어? 나랑 같이 화장실 갔어?
왜 죽었다 왔어? 저랑 같이 화장실 갔어요? <laughs> 바코드님 트위치 입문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 또 너야? <laughs> 그럼, 그럼 제일 처음 본 스트리머도 비엔이겠네요? <laughs> 저 바코드님 알아요. 왜 하냐면 그 비웬 팩토리오 할 때, 그 개노잼 방송할 때 비엔이 심심풀이로 지금 제 몸무게 맞추시는 분 브이아이피 드림 했는데 그때 맞추셨어. <laughs> 그래서 아직도 안 떼지고 있어, 브이아이피. <laughs> 자, 세 번째, 제 방송에 들어오게 된 이유, 저 약간 짐작이 가는 게 난민으로 오셨죠? 저 기억나요. 아니에요? 이게 아니네. 그럼 제 방송에 들어오게 된 이유가 뭐예요? 어? 그때 난민으로 오셔서 첫 채팅 쳤는데 내가 아는데? 아, 걸불춤 네. 오늘만, 오늘만 난민 안 환영. 소파님! 안 죽었어. 일 분 전이야. 와! 아니, 푸사 소파야. <laughs> 나 지금 봤어. <laughs> 푸사 왜 이렇게 정직한 소파지? <laughs> 소파님 트위치 입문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 아, 럭키님! 어, 럭키님은 처음인 것 같아. 저도 한때 럭키님 방송 좀 봤었어요. 유튜브. 방송은 아니고 유튜브 봤어. 럭키님이랑 완전 다른데? <laughs> 어쩌다 이런 곳에. 음, 이 방송에 정착한 이유는 뭐예요?
섹시해서.
에? 저 돈 안 줬어요. 저 주작 없는 클린 방송입니다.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. 나, 나 돈 안 줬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어, 나왔다. <laughs> 어, 큐세님, 트위치 입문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 아, 저요? 저 게임하다가 그분이 방송하신다는데 트위치에서 한다 그래서 들어왔어요. <laughs> 이 방송엔 왜 들어오게 됐나요? 제가 스트리머라서요. <laughs> 방송을 켜야 해서 들어왔습니다. 왜 이 방송에 정착하셨나요? 제가 스트리머라서요. <laughs> 방송을 해야 돼서요. <laughs> 휴, 큐세님 대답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.
유사 팽니니, 우프사 으, 팩토리오 으. 트위치 입문 계기가 뭐예요?
때로는 이천십사 년으로 돌아가서
어, 얘기해봐. <laughs>
한창 아프리카 방송이 유행할 때
어, 그래, 그래. <laughs> 어, 약간, 어, 화장실 갔다 와도 되겠는데? 어, 얘기하고 있어봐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그때 마크 방송 보다가 십육 년에 아프리카 사고 터져서 트위치 넘어오고 뭐야 이 사람 어디감. 어이가 없네. 이제 이 방송은 제가 점령할게요. 처음 본 스트리머는 십사 년도에 아프리카에서 보던 방송입니다.
얘기하고 있네? <laughs> 어, 그래서? <laughs> 이 방송에 들어오게 된 이유가 뭐예요? 어쩌다 왔지? 천소미님 진짜 오래됐거든요?
배그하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은 치킨을 먹지 못해 울고 있었습니다.
그래, 맞아. 방송 초창기엔 배그도 방송 키고 했어. <laughs> 정착한 이유는요?
그 치킨을 먹지 못한 사람이 치킨을 먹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정착했습니다. 근데 아직 못 봤어요.
<laughs> 언젠간 보여줄게. 미안해. <laughs> 어, 드디어 끝났어. 자, 이제 이건 알릭님이 알짜배기만 잘 골라서 편집해 주실 겁니다. 저는 이제 손을 놓겠습니다. 저 열심히 열심히 조사했으니까 나는 여기서 손을 뗄게. 이번 트수 호구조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번에 트수 호구조사로 또 찾아볼게요. 찾아볼게요? 찾아뵐게요. 유바 유바 큐바 큐바. 안녕 안녕.